청룡, 화랑, 충무그룹 최고의 팀이 가려졌습니다. 통진중학교, 무산중학교, FC 백암이 중등 춘계 정상에 올랐습니다. 제55회 춘계 한국중등축구연맹전이 경북 영덕, 울진에서 열렸습니다. 청룡, 화랑, 충무, 백호, 봉황 등 총 5개 그룹이 결승전을 치르는데요. 영덕에서 청룡, 화랑, 충무그룹 우승팀이 가려졌습니다. 25일 오전 9시 30분 영해생활체육공원 A구장에서 통진중이 중앙사범대학 부속중학교와 청룡그룹 결승전을 가졌습니다. 통진중은 전반 초반 중대부중에 실점했지만 집중력을 발휘해 짜릿한 3대1의 스코어 역전승을 해냈습니다. 충무그룹에선 백암이 원삼을 3대2로 누르고 최고의 팀이 됐습니다. 한편 화랑그룹은 팽팽했는데요. 오전 11시에 경북 무산중과 경기 과천 문원중이 만났습니다. 먼저 문원중이 골망을 흔들었지만 무산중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환상적인 동점골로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공방전은 계속됐고 연장전을 지나 승부차기로 이어졌습니다. 집중력을 발휘한 팀은 바로 무산중이었습니다. 승부차기에서 문원중을 누르고 화랑그룹 정상에 올랐습니다.